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사랑이야기 스튜디오 대구점의 실장 남채은입니다.
네, 대구에서 이 반월당에 그 몸만 오면 가족 사진과 앵커레딩을 다 한다는 소문을 듣고 왔습니다.
네. <laughs>
<laughs> 진짜 사실인가요?
네, 아무래도 저희가 대구에서 의상이 가장 많은 스튜디오이기 때문에 그런 별칭이 또 있네요.
네. 아니, 웬만한 상가 하나가 옷을 다 채워놓은, 예, 뭐 한 20평, 30평 정도의 공간에 빽빽하게 놓은 이유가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저희는 의상을 그냥 쓰던 걸 계속 쓰지 않고 한 번씩 업데이트를 하기 때문에 또 다양한 의상들을 계속 입고를 하고 있고 그래서 점점 이제 입고하다 보니까 이렇게 양이 많아진 것 같아요.
음. 아니 근데 의문이 드는 게 경영적인 우리가 저희 채널이 스튜디오 경영 매뉴얼이기 때문에 사진관 경영에서 너무 많은 투자를 했기 때문에 안 남지 않을까.
네. 네네. 아,
남아야 비즈니스고 사업인데 안 남지 않을까라는 의구심이 좀 들어요.
아, 네. 저희는 일단, 길게 보고 투자를 하는 거죠. 이제 드레스 값이 아깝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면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요걸로 인해서 이제 저희가 요거 홍보가 많이 되고, 또 입소문이 나오고, 저희가 또 자부심 있게, 아, 저희는 의상이 가장 많다, 요렇게 또, 이미지를 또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아깝지 않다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음, 음, 음. 물론 처음에는 힘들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보면은 그게 또 롱런할 수 있고 또 롱런하는 사람이 진정한 강자이기 때문에 그렇게 간다.
네. 네네. 네. 네, 맞아요.
그렇게 해도 될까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앞으로도 옷을 더 사실 계획인가요?
아무래도 의상은 유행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또 계속 업데이트를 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여기 이제 반월당역 근처기도 하고요. 또 동성로도 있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중심에 있는데 어떻게 보면 바깥에보다는 이렇게 이게 시내권에 있는 게 또 장점이 또 있을까요?
네.
음.
아무래도 저희는 이제 가족 사진을 촬영하는 곳이다 보니 대가족분들이 와서 촬영을 많이 하시는데 대가족분들이 이제 각지에서 모이시잖아요.
음, 음. 네네.
그래서 여기나 이런 데서 가까워야지 각 지역에서 접근하기가 쉬워요.
음, 음,
네, 그래서 저희 스튜디오를 더 많이 선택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네. 아, 그럼 여기 인접적인 뭐 구미, 칠곡, 뭐 포항 뭐 이런데 영천, 경산 이런 데서도 많이 들어오시겠어요?
네. 네, 많이 와요.
네.
네.
그러면은 그분들이 와서 이 주차장이 보니까 되게 넓더라고요.
네.
어떤 느낌을 갖고 가시나요?
아무래도 저희 스튜디오가 주변에 편의시설도 잘 돼 있고 하기 때문에 편하게 왔다 간다는 느낌을 주려고 저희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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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할아버지 할머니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 앵커 리마인드 웨딩.
네, 네.
그 노 부부가 오시게 되면은 처음에 그 할아버지 반응은 좀 어떤가요?
네.
표정이.
아, 저희 이제 경상도권 분들이 많이 오시는데 시골에서 농사를 지으시거나 하는 분들이 오시면 이제 굉장히 어색해 하시고 또 밝은색 턱시도를 입는다는 것 자체를 굉장히 부담스러워 하시는데 근데 또 할머님들이 드레스를 딱 입고 나오시면은 아버님들이 너무 표정이 밝아지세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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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궁금한 게, 여성분들은 드레스를 로망이라는 개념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걸 바라보는 할아버지 입장은 어떨까?
그래서 네. 네네.
표정이. 비포 애프터가 좀 궁금해요.
네, 처음에는 굉장히 귀찮아하시고, 아, 이런 걸 왜 신청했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할머님이 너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시고 하면 또 내색은 안 하는데 입꼬리가 이렇게 <laughs> 올라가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본인이 턱시도를 입고 거울 앞에 섰을 때 너무 만족을 하세요.
<laughs> 네. 네. 아, 남성들도 이게 나르시즘에 좀 빠진다.
네. 네, 맞아요.
오, 그렇군요.
<laughs> 네.
자, 이 일을 하면서 마지막으로요.
네.
야, 이거 하기 정말 잘했다. 어려운 점도 있겠지만 이 직업이 정말 나한테 소중하다라는 게 있을까요?
네. 네. 일단 저는 전공이랑 전혀 다른 길을 선택을 했는데 제가 전공이 약간 어학 쪽이다 보니 좀 학문적인 공부를 하다가 이렇게 또 현장에서 이제 생동감 있는 일을 하다 보니까 뭐 유행이나 이런 것들을 계속 파악을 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저한테 되게 재밌게 느껴졌고 그리고 이제 촬영을 진행하면서 가족분들이 항상 거의 경사일 때 많이 오시잖아요. 스튜디오라는 곳이. 뭐 누구 생일이라든가 칠순 아니면 뭐 네, 축하할 일 이럴 때 많이 방문을 하시기 때문에 항상 웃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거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축하일 때 결혼이라든가. 하긴 의사는 맨날 아픈 사람 오고, 변호사는 사기당한 사람들 오고, <laughs> 이혼한다 오고.
네, 맞아요. 네. <laughs> 네, 맞아요.
근데 우리는 생일이다, 기념할 일, 결혼, 경사 개념이 많다 보니까 그런 데서 직업적인 자부심을 느낀다.
네. 네네네. 네네.
그런 말씀이신 거죠?
네. 네네네.
자, 구독자 여러분 들으셨죠? 우리 자부심을 가져야 됩니다.
네.
그죠? 자, 오늘 말씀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인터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